예, 안녕하세요. 저는 비영리단체 그린웨딩 포럼 대표를 맡고 있는 이광률입니다. 저희 그린웨딩 포럼은 어, 친환경 결혼식, 즉 에코웨딩을 지난 이십여 년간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송파구 녹색위원회 위원 자격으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었습니다. 예, 우선 요즘 많이 들으셨겠지만 그 기후변화 대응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기후변화 대응이라는 것은 아시다시피 온실가스가 많이 축적되면서 인간 삶에 대해서 많이 위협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대응책으로서 많은 사람들이 그에 대한 실천 프로그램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저는 여러분들께 어, 일단 발생된 탄소, 즉 온실가스를 생활 속에서 상쇄하고 그리고 배출량을 제로로 만들기 위한 노력을 일환으로서 에코웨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음, 탄소 중립 에코웨딩이라면 아마 들어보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탄소 중립이란 무엇이고 에코웨딩이 또 무엇인지, 특히 탄소 중립 에코웨딩이라면 더더욱 더 거기에 대한, 어, 경험이 이렇게 있는 분들이 많지 않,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간략하게 탄소 중립 에코웨딩이 무엇인지, 그리고 앞으로 우리 송파구 내에서 이와 관련해서 어떠한 실천 프로그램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의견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생활, 생활을 하면서 그 뭐 에너지나 그리고 온실가스가 많이 발생됩니다. 그리, 그런데, 어, 발생되는 에너지를 이제 우리가 최소화하기 위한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아무리 많이 한다 하더라도 부득이하게 발생되는 온실가스를 우리가 또 포집하고 상쇄하는 프로그램이 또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명드리려고 하는 에코웨딩이 바로 그런 프로그램의 일환으로서 특히 우리가 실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결혼식을 앞둔 많은 분들의 관심을 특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그리고 에코웨딩을 주로 이제 중심으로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음, 에코웨딩이라는 이름은 그대로 친환경 결혼식입니다. 그에 대한 내용들은 뭐 다양하게 있겠지만 간략하게 우리가 좀 압축해서 뭐 이해를 한다면, 우선은 결혼식 준비 과정을 좀 간소하게 해서 뭐 에너지나 탄소 배출을 좀 최소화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이미 발생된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탄소를 다시 우리가 포집하고 상쇄하기 위한 그런 노력으로서 신랑 신부가 그리고 주위에 있는 분들을 권유해서 나무를 심음으로써 그 이산화탄소, 배출된 이산화탄소를 다시 우리가 제로화시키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뭐 에코웨딩이라면 이제 아마도 이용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뭐 좀 거대, 그, 개념이 조금 어마어마하지만 기후변화 대응에 대한 실천 프로그램이다. 이런 것도 있고, 또 한편은 간소한 결혼식을 통해서 내, 나, 내가 진행하는 결혼식은 어쨌든 뭐 에너지 사용을 좀 최소화하고 탄소 배출도 최소화하고, 그리고 결혼식 이후에는 나무를 심어서 배출된 씨오투를 다시 상쇄시키기 위한 노력에 우리가 참여하겠다. 뭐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좀 자부심, 자부심을 좀 가질 만한 그런 웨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 표를 아마 처음 보실 거예요. 이건, 어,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뭐 영국이나 프랑스, 미국, 그리고 이제 다양한 국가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어, 어떤 양, 어떤 정도의, 어, 씨오투가 특히 이제 그 이산화탄소가 배출되는지를 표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 부분은 한 쌍의 결혼식을 통해서 발생되는 씨오투 양을 나타낸 것입니다. 그래서 뭐 보시다시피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천삼백구십오 킬로그램, 즉 결혼식 한 쌍당 사 톤가량의 씨오투가 발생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해당되는 표에 따라서 그 용량, 크기 이런 부분도 쭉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영국 같은 경우는 뭐 십사 톤, 십사 점 오 톤이라고 하니까 상대적으로 우리나라에서 결혼식 한 쌍당 배출되는 씨오투 양은 상대적으로 적다 하더라도 그 양이 적, 사실은 뭐 절대적인 양으로 본다면 적은 양은 아니죠. 그리고 발생된 사 톤가량의 씨오투를 상쇄하기 위해서 이제 설명드린 것처럼, 음, 신랑 신부가 중부 소나무 기준으로 사십 그루 정도 이제 나무를 심으면 이게 제로화 됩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소요 비용이 대략 한 이십만 원 정도인데, 에코웨딩에 참여한 신랑 신부는 결혼식 이후에 나무를 기부하고, 그리고 아이를 키우고 가정을 이루어 나가면서 나무 심는 행사에 이렇게 같이 참여해 나가는 아름다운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이제 에코웨딩에 대한 하나하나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뭐 나와 있는 것처럼 일단 결혼식, 일반적으로 결혼식 한번 치를 때 그 종이컵이 대략 한 팔백 개, 구백 개 정도가 쓰레기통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일회용 플라스틱 혹은 종이컵을 사용하지 않는 그런 결혼식을 이제 저희들이 진행하고 있고, 밑에 있는 부분은 그 피로연입니다. 피로연이라는 것은 뭐 식사를 보통 이제 아마도 뷔페를 많이 이제 이용하신다고 이제 알고 계실 텐데, 뷔페를 이용하면 실제로 식사하시는 양보다 많은 음식물이 쓰레기로, 음식 쓰레기로 남게 됩니다. 그래서 에코웨딩의 경우에는 뭐 간단한 도시락이나 샌드위치, 그리고 유기농 비빔밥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피로연을 진행하고 상대적으로 음식물 폐기율을 아주 최소화시키는 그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건 아주 그 감동적인 또 한 장면이 될 텐데요. 여기 보면, 어, 결혼식 당일날 신랑 신부는 부케와 부토니어, 부케라고 하면 이제 다들 아시, 아시는데 부토니어는 이제 신, 신랑, 신랑 가슴에 이렇게 얹는 그 꽃을 이야기합니다. 지금 나와 있는 사진처럼 부케 그리고 부토니어는 뿌리가 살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식 이후에도 한번 사용하고 이제 뭐 조금 있다 버려지는 것이 아니고 그날을 기념하면서 집에서 이렇게 심어서 가꾸고 키울 수 있는, 그리고 그날을 기념할 수 있는, 어, 그런 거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 그리고 결혼식 이후에는 또 이 화분으로 데코돼, 주로 결혼식 이제 화분으로 많이 데코를 하는데, 어, 생화로 하게 되면 이제 아시다시피 그 절화라는 게 오랫동안 살고 있지 못하잖아요. 그 화분으로 저희들이 이제 결혼식 에코웨딩은 이제 데코레이션을 하고, 데코레이션을 한 화분은 결혼식 이후에 하객들이 저렇게 답례품으로 하나씩 가져가시게 됩니다. 음, 여기는, 음, 밑에 있는 사진부터 먼저 설명을 잠깐 드리면 사진이 조금 넓게 나네요. 그 신부가 드레스를 입고 있죠. 저 드레스가 사실은 미니 드레스, 드레스예요. 여기서 이제 보통 우리가 그 상상하는 혹은 경험했던 드레스는 대략 땅까지 이렇게 좀 끌리는 그런 드레스를 이제 많이 사용하는데, 지금 저 드레스는 무릎까지 오는 미니 드레스라고 저희들은 표현합니다. 그 원단에 대략적으로 한 삼십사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를 이제 절감하는, 그러니까 결국은, 어, 드레스에 들어가는 원가, 그러니까 원단을 절감한다는 것도 있지만 더 중요하게 저희들이 이제 에코웨딩에서 저걸 저희들이 많이 권하고 실제로 진행하는 것은 결혼식 이후에도 입을 수 있는 그런 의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혼식 한 번에 사용되는, 그리고 일상적으로 입기 어려운 그런 예식, 예식 의상은 이제 벗어 던지고 <laughs> 그리고 이제 무릎 가까이 오는, 저 경우는 딱 그런 케이스인데, 드레스도 좀 짧게 해서 결혼식 이후에도 일상복을 입을 수 있는 그렇게 지금 진행했던 결혼식에 있는 신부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것은 오른쪽 글자를 조금 우측에 있는 걸 좀 크게 보시면 이제 나오, 나오겠지만, 어, 재생용지 청첩장입니다. 그, 그리고 이전에는 뭐 대략적으로 뭐 스노우지나 이렇게 종이 청첩장을 많이 사용을 했죠. 요즘 이제 모바일 청첩장도 많이 이제 이용하는 편인데, 그렇다 하더라도 어른들께 이제 우리가 안내할 때는 종이 청첩장을 또 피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럴 경우에 생분해되는 콩기름 인쇄로 만들어져 있는 재생용지 청첩장, 그리고 디자인이나 여러 가지도 아주 뭐 훌륭합니다. 예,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음, 이 저기 보시는 공간들, 그 장소들은 뭐 이렇게 우리가 그 나누고 있는 에코웨딩을 할 수 있는 장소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특히 이제 일반 예식장 같은 경우는 좀 난색을 표하죠. 본인 그 일반 예식장 경우는 그 자체적으로 세팅되어 있는 그 틀을 이렇게 좀 변경하는 것들이 이제 원치 않기 때문에 화분을 깐다든지, 그리고 이제 우리가 추구하고자 하는 에코웨딩의 형태로 결혼식을 진행하게 되면 아무래도 그 형태도 좀 변화, 변화되겠지만 시간도 조금 이렇게 길어지는 측면이 있습니다. 해서 일반 예식장에서는 좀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러다 보니까 지난 시간 동안에는 저기 나와 있는 것처럼 뭐 주로 공공기관 그 예식장을 이용해서 에코웨딩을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그 하나하나 장소들이 다 훌륭한 곳이죠. 그리고 좀 이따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아쉽게도 아직 송파구에는 그런 장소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송파형 에코웨딩에 대한 제안을 제가 드리고자 합니다. 어, 우선 송파구 내에는 뭐 야외나 혹은 실내 에코웨딩을 진행할 수 있는 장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장소들 중에서 시범적으로 한두 군데 정도라도 먼저 선정해서 특히 기후변화 대응에 대한 실천 프로그램으로서 송파구가 선도적으로 에코웨딩을 한번 진행해 보는 것이 어떨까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참 재미있었던 것은 대략 한 십삼, 사 년쯤 됐을까요? 그 런던 하이드파크가 조성될 때 제가 이제 그 기사를 보면서 아, 아주 훌륭하다, 감동적이라고 했던 건데, 런던 하이드파크 숲을 조성할 때 그 당시 런던시에서 들인 예산은 전체적으로 한 오십 퍼센트 정도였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나무는 일반 시민들이 이제 기부를 해서 구성된 그런 공원입니다. 근데 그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나무 기부가 결혼식을 앞둔 친구에게 그 친구들이 그 신랑 신부 이름으로 하이드파크의 나무를 이제 선물해서 기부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런던 하이드파크는 어, 정부 혹은 그 런던시의 예산 대략 한 오십 퍼센트, 그리고 결혼식을 앞둔 친구를 둔 그 친구들이, 어, 친구의 이름으로 하이드파크의 나무를 기부함으로써 그 숲이 완성된 아주 저는 감동적인 뭐 공원이 만들어졌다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송파 둘레길도 그 조성 중에 있기 때문에 차제의 에코웨딩을 진행하는 커플들이 탄소 중립 에코웨딩과 연관해 가지고 나무를 이제 기부하시게 되면 가급적이면 뭐 우리 송파구 내 둘레길에 그 나무를 좀 기부할 수 있으면 좋겠다. 그리고 송파구에서는 둘레길 중에서 에코웨딩 존이라는 걸 조금 하기라도 좀 설정해서 거기에 대한 부분들을 좀 별도로 좀 의미 있게 이렇게 좀 준비해 주시면 좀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요, 요 표, 표현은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우선, 음, 제가 저희 그린웨딩 포럼이라는 그 비영, 비영리 단체인데, 이 단체가 저희들이 활동한 지가 한 십수년 됩니다. 저는 참고로 경실련이라는 단체부터 이제 진행했기 때문에 지난 이십 년 이상, 이상 동안 뭐 이 활동을 진행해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어, 에코웨딩, 특히 이제 탄소중립 에코웨딩과 연관해 가지고는 전국적으로 그 어떤 지자체에도 그 연관해서 공식적으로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곳이 아직 없습니다. 그래서 송파구가 선도적으로, 어, 탄소중립 에코웨딩 사업을 좀 진행했으면 좋겠다는 게 좀 강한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는 많은 홍보를 통해 가지고 좀 알려지기를 기대합니다. 음, 오늘 쭉 그 들으셨겠지만 그 탄소 중립이라는 의미는, 어, 이미 배출되어진 이산화탄소를 상쇄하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건 보완적인 부분이라고 보시는 게 맞고, 그 일 차적인 것은 탄소 배출을 이제 줄이는 거죠. 그래서 기후변화 대응에서 이제 우선적인 것은 아무래도 그 에너지 사용을 줄이든지 탄소 배출량을 이제 좀 감축하는 생활 속에서 우리 노력이 일차적이다라고 봐지고, 더불어서 이미 이제 배출되어진 이산화탄소를 우리가 상쇄하기 위한 또 노력 또한 뭐 가볍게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 쭉 설명드렸던 에코웨딩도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충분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아마도 송파구 내에서도 다양한 이제 탄소 중립과 연관되어 있는 프로그램이 이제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제시될 것인데, 그 중에 에코웨딩이 이제 일반 우리 주민들께 제안된다면 보다 많은 분들이 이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이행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고맙습니다.